자, 유한이 뭐 가지러 갔어. 자, 유한이 신발 신자.
장마 신을까 간만에.
그러다 발 안 아프겠나?
유한아, 나도 뭐 가지고 갈 거야.
아니야. 나도 뭐 가지고 갈 거야.
아니야.
아니야, 방금 신발 신었잖아. 뭐 가지러 가는데?
나 다음 가지고 올게. 뭐? 기저귀.
유한이 여기 앉아.
어, 기저귀 있어?
기저귀를 왜 가지고 와? 앉아. 유한이 앉아. 신발 신게.
아니야.
뭐가 아니야.
지금 이거 타고 갈 거야. 내일, 내일은 안 탈 거고, 그리고 내일.
저 왜 저러나, 씨.
차에 다 실리려나 모르겠네.
유한아, 자리에 앉아.
자전거 어디 갔어요?
자전거 뒤에 실었어. 얘들아.
아, 뭐예요?
우리 자리에 앉아. 어, 왜 별로 안 폈지? 좀 실망스러운데?
이인데 가나 그대로.
어, 꽃이 안 보인다.
빨간 버스, 너
관광버스.
응.
빨간 보드, 밤부터 노란
주차비 원래 이천 원이었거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
근데 이제 이월드 이용 안 하면은 십 분당 천 원이래.
엄마랑 아빠가 우리 응애들 벚꽃 보여주려고 왔어.
자기야, 어? 운동하잖아. 이 정도면 껌 아이가?
내 알잖아. 힘쓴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자기야, 근데 이거 등산이가 꽃구경이가.
햇님 나요. 햇님 나요,
아, 햇님 나지?
난 지금
햇님
미역한 나르는 기분이다.
아, 예쁘다.
나요.
아,
다 예쁘게 꼬리에 있는.
참 예쁘네.
아,
그냥 차 앞에서 찍어볼래 우리 애기들?
자, 차 앞에 엄마 세워줄게.
어때?
우리 사진 좀 찍으면 안 돼? 아,
아, 그거 줘 이제. 아, 입에 넣지 말랬지.
갑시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많이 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과연 얼마나 올까요?
아니, 십육 분이네.
이건 이건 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머리 했어요. 지금 이게 덜 말려서 아직은 좀 괜찮은데 <laughs> 제가 머리숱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아, 무슨 머리를 하지 고민을 하다가 레이어드 컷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자. 그 강민경님 사진을 가지고 가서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될까요? 했거든요. 그랬는데 추노가 탄생했습니다.
유관이 보인다.
유건이 보여?
유관이 안 보이고. 유관이 보여. 이거 우와.
아, 이 층?
이 층.
네, 이 층 갑시다.
삼 층.
아니야, 유건아. 우리 가는 곳만 눌러야 돼요. 유건아.
문이 닫힙니다.
유건아.
못하겠어?
짜잔. 여기 들어가세요.
난 왜 폰 못하겠어, 그러기. 아, 저거 뭐야?
우와, 유건아, 저게 뭐야? 아? 무너뜨려도 되냐고?
연령자 너무 많아.
돼요.
야, 빨리 일어나.
아, 이거 깨, 깨, 깨. 씨가 아니고 깨야, 깨. 조금 뜨거울 수 있는데 괜찮겠어?
유한아, 집에 간다.
아니요.
혼난다 너.
엄마 식혀줄까? 저기 발 담글 거야? 오!
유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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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이야. 끝.
자기야, 손까지 양말로 닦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발목 쪽은 깨끗하다.
<laughs> 나름 섹션 나눠가지고 지금 닦이는 거가.
유한아, 얼굴 좀 봐. <laughs>
삼, 육십이, 육십일.
뭐야, 강유한. 잘 잤어? 강유한 잘 잤어요? <laughs> 어? 유건이 유한이 어디 갔어? 강유건, 강유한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있었어? 나와, 나오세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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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아. 누나, 누나. 뭐 테이프를 붙여야 돼, 여기. 이게 있어가지고. 테이프.
잡아봐, 유건아, 이거를. 옳지, 밑으로 눌러봐. 됐지?
응.
다시 해봐.
너 했어요, 근데.
한 번만 더 해봐. 자, 아니, 그거 만지지 말고 여기 테이프를 잡아. 밑으로 눌러. 됐지? 옳지? 헉, 잘했다! 최고!
어디 갔지?
잠깐만. 어, 이걸 잡아서 쭉 당겨. 더 당겨, 앞으로. 앞으로 더 당겨. 옳지? 옳지, 잘했다! 우와, 유건, 유건이 이제 테이프 쓰는 법 알았네.
뭐야? <laughs> 갔다요, 변신했다. 이야.
두 개, 이제 형아 돌려주세요.
한글 하고. 안 돼, 이제 많아요. 안 돼, 이제. 많아, 이제 끝. 아니야, 너희 더 잘해요. 대마이. 그, 시조아. 김밥이야.
형아 거. 이거는 유한이 거. 맛있게 드세요.
여기가 뜨고, 여기가 뜨고.
선풍기 줄까? 선풍기. 어때? 맛있어요?
저게 뭐지? 저거 뭐지? 저거 뭐? 뭐 누가 그렇게 해요?
응?
누가 이렇게 해요?
누가?
지금.
어, 떨... 이야, 오늘의 목표 달성. 야, 이거나 유한이 끈 버리고 오자. 아, 유한이 끈이 아니고 모찌 끈 버리고 오자. <laughs>
지금 어디 있어?
아빠 손에 저기 봐봐. 아빠 주머니 봐봐.
나도 깨는.
저기 가자.
아, 나도 깨.
조심.
왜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숟가락으로 해볼까? 엄마 도와줄까?
우리 물 다 먹었어?
많이 집어보자.
음, 선생.
잠깐만. 오, 많이 집었다. 더 많이? 더 많이 그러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야, 이 고기는 다 먹어.
고기 둘 다 안 먹을래.
유한아.
고기 먹어야 돼.
안 먹어.
내려가, 내려가.
아!
먹지 마. 이 무슨 뭐 여기 무슨 뭐 이.
아! 내 사진은 안 보여도. 많이 있다 내가. 여기도 있다 다네. 갑옷이 너무 많아 많아 많아.
아빠, 근데 정말 이렇게 했잖아.
많 많 많 많 많 많 많. 아빠.
자기야, 고마 일나라. 아우, 기저귀 빵빵해.
아, 구두채가 되고요.
구저기, 구조초록 친구들 가지고 와.
여기 있는 거면 나하고 여기 올 거야.
아, 알았어.
아, 내가 먹고 된대.
기저귀 갈자, 유한아.
줄게. 이건 가지고 있지 않아.
유한아, 기저귀 갈자.
그거, 그거는 돼 있었잖아. 내일 거기서 하나 이렇게 하고 여기는 다섯.
유한아, 기저귀 갈자. 기저귀 갈고 놀아.
엄마 여기 있는 두 개 있고 여기 다섯 개 있고.
뭐야? 용원아, 발 아파?
뭐야?
엄마, 나 이제는 안 그럴게요.
어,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뭐 아빠 정말 이것도 해야 돼. 내가
이 안에 이건 또 뭐야?
다음인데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어, 거기 넣지 마.
물도 안 해줘요.
아니야, 넣으면 빼기 힘들단 말이야, 유한아.
물도 넣어서 물도 또 빼도 돼요.
넣고 왜 빼달라 그래?
왜 나왔다 이거?
아니야, 손 넣지 마. 아빠한테 나중에 빼달라고 하자.
나오려고 한다.
나오려고 한다. 어, 형아가 뺐어.
통화가 뺐어요.
형아 고마워해야지. 빨리 고마워해야지.
고마워. 통화. 엄마, 나, 나 다 했지.
<laughs> 잘했어. 던지지 마.
전대차에는 다섯 빼주세요. 전대차에는 다섯 빼.
이 자석이야? 이거 어떻게 넣었어, 여기? 어? 어, 아, 아빠한테 해달라 해.
아빠.
엄마 못하겠다. 아빠한테 해달라 하자. 예.
입이 안 돼.
그거 되겠어?
안 되겠다.
그래.
눈은 안 돼요.
당연하지.
눈, 머리 하면 안 돼요. 귀 하면 안 되고, 턱에 하면 안 돼요. 입꼬리 하면 안 돼요.
그래, 당연히 안 되지.
그리고 그
이거나. 근데 식탁에서 해주면 안 될까?
아니, 조금 마요. 아이고, 대충이. 노. 음, 음.
이거나 식탁에서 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이거는 거다. 동그라미. 뺐다. 안 들어가면 내가 있어. 오렌. 아니 왜 오렌지? 이거는 뭐?
빵 맛있어? 일찍 읽어줘. 응, 앉아. 고릴라.
몰라.
한나는 고릴라를 무척 좋아했어.
필요 없을 때 막 빼서 쓰는 거 아니라고 했지?
필요 없어요.
근데 왜 써?
꼭두각시 응애 응애 키오 나는 응애 응애 하는구나.
왜요? 왜요?
저기야, 지금 몇 시인지 아나?
지금 대구 광역시 아이가. 터널을 지나면 곡식이 익어가는 황금빛 논밭 휴게소가 도착이네요.
티비요.
포도밭을 따라 산을 오르다 보니 어느새 비가 그쳤어요. 따라 산을 오르다 보니 어느새 비가 그쳤어요. 먹어 먹어.
뭐야? 조용히.
오늘 집에서 뭘 하면 재밌을까?
아무것도 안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지옥이 될걸, 아무것도 안 하면.
지우개가 된다고.
<clears throat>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그러니까 오늘 뭐 된다니 있어 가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번 달 빨리 들어갔다. 음. 이거 잠깐 들어가라 이거나.
오, 체리. 이거 뭔데, 이거나?
키위.
키위.
네가 만들었더라 어제.
어. 오, 키위라서 초록색으로 한 거야?
야.
아, 왜 테리는 왜 안 해? 뭐? 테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처럼 이렇게. 지오리. 나는 지오리.
자.
아.
자.
아.
오, 유건아!
아. 아이 마.
유한이도 일로 와. 영양제 먹게. 일로 와.
눈단데?
어, 영양제 먹어.
응.
자, 쏙해. 누르지 말고 쏙해.
열두 시에 먹었대, 춘야.
어.
야!
야, 나 물고 있어, 아니 먹고 있어.
음, 먹고 있어.
어? 어? 아무도라고? 아무도라고?
나는 나는 기분 맞아.
그 여기 있었어. 아빠 찾았잖아. 언제 여기 넣어놨어? 앉아.
그 아빠는 먹지 마.
아니야, 유건아. 자, 젓가락 빠졌네. 유건아, 밥 안 먹을 거야? 옳지.
아, 아, 아.
이렇게 좋아해. 어? 이렇게 좋아해.
모자 많이
여기 밖에 킥보드 없대?
아, 차에 어제 우리 갔다 와서.
아, 차에 있었어.
아, 이거 딴 거, 딴 거다.
뭔데?
이장으로?
어, 이건 또 뭐야?
이장 없는데.
이거는 저 그것은 뭐, 뭐 유명한 팝업이라고.
아, 너희는 좋겠다. 좋겠어.
뭐?
이거 좀 커지겠지? 내년 겨울 보면 되겠지?
무슨 냄새 나는데?
응? 좀 크지?
그거
바로 크, 크잖아.
좀, 좀 다 큰데?
큰데
근데 이게 보이는 거랑 입는 거랑 다르대.
도대체 이거 언제 입어야 되는? 그래도 저건 누가 봐도 큰데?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
요거는 많다.
요 사이즈는 지금
어, 어, 어.
아니다, 저건 유한 입을 수도 있다, 저거는.
바로 입을 수 있어. 얘들아, 옷 한번 입어보자.
야, 오늘 옷 같은 거 다 입었다.
이거는 지금 바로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입으니까 좀 덜하네. 그냥?
태극기야 뭐야?
뭐가 태극기?
할머니가 누워서 좋아해.
옷이 지금 색깔이
아, 그렇네, 태극기네.
안에 타이즈 입고 있거든.
거꾸로 태극기요? 바지도 묶어서.
아, 저, 어, 어, 앞에 이거 묶어야 돼.
하나 작은 거
야야야, 허리가 어디?
허리 묶어줄게, 일로 와봐. 삼촌 묶어라.
하나 작은 거 했으면은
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야, 이거는 자꾸 그렇게 떼지 마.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어어어
너무 핏이 안 나왔을 수도 있다.
여기 이게 있는데.
어, 떼줄게 떼줄게.
농구 바지 하나 작은 거 했으면은
됐어. 됐어, 안 됐어?
오, 잘했어, 잘했어.
아우.
연아 일어나봐.
이거 이거 싶어요.
야, 저스틴 비버다 거의. 빵댕이 빵댕이 보여줘.
반댕이?
이러고 땡겨. 이러고 땡겨.
유한이는 다 필요 없고 이게 중요하다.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나도 아빠랑
다 병 갈았어.
아빠 안경 안 되잖아.
찢어지면 할머니가 못 가져가. 할머니 가져가는 가방. 그만하고 알지? 있는 거 많이 해주셨네.
닭고기랑.
응, 닭고기를 선글라스 끼고 먹는 거예요. <laughs>